서산시는 시청 상황실에서 성일종 국회의원 당선인 초청 시정설명회를 개최하고 지역의 발전과 민생 안전에 적극 노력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임기가 시작되기 전 국회의원 당선인과 함께 시정의 주요 현안과 핵심 사업을 공유하고 다음 해 정부 예산 확보 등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 위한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먼저 서산시는 민선 육 기 시정 운영 방향과 주요 성과, 주요 현안 사항과 핵심 추진 사업, 입법 건의사항 등을 당선인에게 전달했습니다. 당선인은 주요 현안 사업의 추진 필요성에 공감하며 시민들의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 지역 발전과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은 국회의원 당선인과 지역 현안에 대한 공감대를 넓힌 좋은 기회였다며 앞으로 국회의원과 유기적인 협조를 통해 서산시 발전을 이끌어갈 현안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